최고의 인기 가수와 시청자 여러분 모두의 사랑을 받고 있는 장안의 화제 싱싱가요 탑쇼가 2023년 8월 27일 일요일 낮 12시부터 저녁 7시까지 시흥시 목감 스튜디오 SD방송센터에서 화려하게 펼쳐집니다. 매력적인 보이스 MC 하디나, 개그맨 겸 MC 전대상의 진행으로 최고의 인기 가수 김종하, 다냐, 이정성, 김정률, 유예진, 나해피, 하태춘, 임채희, 안선유, 나대길, 민가향, 라진평, 박수영, 송아현, 박종영, 안성조, 수호정, 신영철, 오억, 김종임, 홍도연, 임성천, 장미나, 이세진, 김성봉, 알콩이달콩이, 이소현, 정진희, 전진, 정다희, 주권희, 하성희, 최삼선, 허스키장, 강기성, 성유희, 하영, 차유리, 조명수, 이원무, 그리고 감각적인 에코댄스 등과 영상감독 김창만과 함께합니다. 무더운 여름을 보내고 싱싱가요 탑쇼와 최고의 인기 가수들과 함께 시원한 가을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유해진의 히트가요쇼, 우엔터테인먼트, NHPTV의 협찬으로 진행됩니다.